자꾸 모자 그래 그래. 자, 아자 아자.
맞아, 맞아. 잘했어.
토마토 모자 그래 그래. 어물 어물.
맞아요, 맞아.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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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물 먹어요.
포송아 모자 그래 그래. 우물 우물.
맞아. 우물, 우물.
수박 모자 그래 그래. 사과 사과.
맞아요. 수박 먹자. 사각사각.
버거 모자 냥. 아이콘 가마가자.
아이고, 도망가자. 빨리 도망가자. 잘했어.
끝.
끝. 다 읽었다.
잘 가자.
의지야, 최고. 의주 책 잘 읽어요.
엄마, 수박 먹고 싶어요.
응. <laughs> 의주야, 수박은 여름에 나와요. 우리 여름 되면 먹자.
응.
음.